자, 구십오 번은 좀 쉬어갈까요? 삼의 삼분의 일 승 곱하기 삼의 삼분의 오 승. 그럼 삼의 삼분의 육 승, 즉 이 해가지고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십육 번도 좀 쉴까요? 아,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안에서부터 천천히 하면 되죠. A의 사분의 일 승, 그 다음에 이건 A의 이분의 일 승이 나누어져 있으니까 빼기. 그쵸? 그 다음에 전체 세제곱근이니까 전체 삼분의 일 승, 그 다음에 얘는 A의 K분의 일 승, 그 다음에 육분의 일 승이 분모에 있으니까 빼기. 그리고 전체의 루트니까 전체의 이분의 일 승을 한 것이 A분의 일이면 A의 마이너스 일 승의 전체의 구분의 일 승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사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면 이거 얼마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죠? 그럼 A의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제곱 되겠고, 다음에 얘는 그냥 뭐 곱셈 해야지 뭐. A의 이케이분의 일 빼기 십이분의 일 요렇게 되겠고, 그러니까 는 A의 마이너스 구분의 일. 그러면은 또 A의 얘들끼리는 덧셈이니까 이케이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그럼 A가 마이너스 구분의 일. 그럼 이제 얘랑 얘랑 최종적으로 비교하겠습니다. 이케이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과 같고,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넘기면 플러스 육분의 일이 되겠고, 그러면은 십팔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그래서 십팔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케이가 십팔 되고 K가 얼마 되겠습니까? 구 되겠죠. K 값은 구, 정답은 이 번. 뭐 이 정도면 또 쉬어가는 문제죠. 그 다음에 요것도 계산해 보세요. 그러면 사 곱하기 얘는 뭐 마이너스 팔, 영승이면 일 빼기 육에다가 이분의 일 되겠죠. 그러면 요거 삼. 그럼 마이너스 사십팔에 마이너스 삼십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삼십육. 어우, 어우. 자, 다 쉬어갑니다. 이제 좀 편안해지고 있어. 그쵸? 몸이 좀 돌아온다. 그쵸? 자, 그러면 이십오 같으면 오의 제곱 곱하기 이의 오분의 팔 제곱 곱하기 오의 마이너스 오분의 칠. 그럼 십은 이 곱하기 오의 마이너스 오분의 삼 제곱. 그럼 오 기준으로는 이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칠에다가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쵸? 이 기준으로는 오분의 팔에다가 여기 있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이니까 요거 일 되겠네요. 그쵸? 다음에 요거는 이의 일 제곱, 이의 일 제곱 해가지고, 어, 이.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슬슬 지겨질려 해. 바로, 바로바로 갈게요.
이거는 뭡니까? 지금 삼 번 보시면은 어 이거 어떻게 되나요? 칠의 육분의 일 승 곱하기 칠의 오분의 일 승이니까 어, 칠의 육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일을 하면은 삼십분의 십일이죠. 그래서 아닙니다. 됐고 백 번 봅시다. 이제 마지막 쉬는 문제고 밑에 거는 그래도 좀 생각할 게 있네요. 가봅시다. 이것도 어떻다? 안쪽부터 천천히. A는 A, 루트 A면 A의 이분의 일 제곱, 이거는 A의 사분의 삼 제곱, 그래 놓고 전체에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일 제곱. 그래 놓고 나누기 얘는 A 곱하기 얘는 A의 삼분의 K제곱, 그래 놓고 전체의 몇 제곱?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체의 사분의 일 제곱. 자, 그러면 이것도 보면은 아, A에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이죠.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 하면 사분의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니까 육 더하기 삼, 구. 사분의 구 제곱에 전체의 삼분의 일 제곱 나누기 아, 삼분의 K죠. 그러면 A에다가 일 플러스 삼분의, 그쵸? 일 플러스 삼분의 K의 전체 사분의 일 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A의 사분의 삼 제곱 되겠고, 이거는 A의 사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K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A의 영 제곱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쵸? A의 영 제곱. 그러면 A에다가 아, 사분의 삼 나누기니까 빼기 사분의 일 빼기 십이분의 K. 그러면은 얘가 영이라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사분의 이, 즉 이분의 일 빼기 십이분의 K가 영이니까 따라서 K는 얼마 되겠습니까? 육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됐고 백일 번. 이거는 역시 어, A, A분의 일, B분의 일이라는 모양 만들고 하면 되고 되게 뻔하죠. 십은 K의 A분의 일 제곱, 오는 K의 B분의 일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그럼 지금 A분의 일과 B분의 일이 빠져 있으니까 요게 뭐 일 번씩, 이 번씩이라 하면 일 번씩에서 이 번씩을 나눠보면 되겠죠. 그럼 K의 A분의 일 승 나누기 K의 B분의 일 승은 십 나누기 오랑 같대요. 그쵸? 그럼 K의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은 이가 됐어요. 근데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 요 값이 얼마래? 삼분의 일이라 했죠? 얘가 삼분의 일이래. 얘가 삼분의 일이면 양변의 세제곱, 양변의 세제곱. 그러면은 K는 팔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요. 자, 그 다음에 백이 번.
에이비씨의 n제곱이 자연수가 되어라. 이것도 쉽죠? A의 세제곱이 삼이야. 그럼 A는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죠. B는 오의 사분의 일 제곱, C는 칠의 육분의 일 제곱. 그렇죠? 그럼 에이비씨의 n제곱이 자연수가 되라. 그럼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오의 사분의 일 제곱, 칠의 육분의 일 제곱에 전체의 n제곱이 자연수가 되라는 것은 이거는 삼의 삼분의 n제곱, 오의 사분의 n제곱, 칠의 육분의 n제곱인데 얘들이 모두 자연수가 돼야겠고, 그러면은 n은 삼과 사와 육의 뭐다? 공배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삼, 사, 육의 공배수다. 근데 세 자리 자연수의 최소값. 음, 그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니까 삼, 사, 육의 최소 공배수 암산 가능하죠? 십이죠. 음, 십이의 배수 중에서 세 자리 제일 작은 거 그랬네요. 자, 그러면은 십이 곱하기 뭐 대충 해보면 되죠. 칠, 칠, 이, 십사, 칠은 어, 팔, 이, 팔에 십육, 일, 팔은 팔, 구십육. 아, 이제 다 왔네. 십이 곱하기 구 하면 이, 구, 십팔, 일, 구, 구, 백팔 되겠네. 그쵸? 정답은 오 번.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봅시다. 삼십, 이거 백삼 번 이거, 아, 삼십 번이래. 백삼 번 이거 되게 많이 틀릴걸. 우리가 지수법칙 지수가 확장될 때 자연수 지수일 때는 에이비 실수 밑에 있는 A랑 B가 무슨 수냐에 관계없이 지수 법칙이 다 통했거든요. 그쵸? 근데 정수 지수에는 에이비가 영이 아니다. 유리수 실수, 그러니까 지수가 확장될수록 밑은 조금 까다로워졌습니다. 그쵸? 그럼 여기서 보면 오, 쌤 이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들 둘이 곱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요거 얼마예요? 사의 이분의 삼승이니까 팔 돼야 되거든. 그쵸? 그럼 어디서부터 잘못됐나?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뭐 쓴 거야? A의 n제곱의 m제곱은 A의 엔엠제곱이다. 이 공식 쓴 거거든. 그쵸? 이 공식 쓴 건데, 근데 지금 지수가 뭔데 이거? 이분의 삼이면 유리수잖아. 지수가 유리수일 때 이 공식을 쓴 거란 말이야. 근데 유리수일 때 이 공식을 쓰려면 기본적으로 A가 무슨 수일 때만 가능하다? 양수일 때만 가능합니다. 오케이? 어, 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엠엔이 유리수일 때, 물론 여기서 실수라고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유리수일 때, 그쵸? A의 M승, M승의 N승이 A의 엠엔승이기 위한 조건은 A 양수 이 무로, 그쵸? 어, 이거는 가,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A가 양수일 때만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옳은 풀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옳은 풀이는 아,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승이면 이거는 이의 제곱에 이분의 삼 승이라 할 수 있고, 그럼 얘가 양수가 됐기 때문에 이의 삼 승이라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됐고요. 다음에 백사 번 좀 쉬자. 좀 쉬자. 어. 삼의 이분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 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이거 이의 이 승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요건 삼의 일 승 해가지고 삼의 이 승 해가지고 구 되겠고, 이건 이의 일 승에서 이 되겠고 십일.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다음에 어, 요 백오 번 요런 거를 우리가 잘 해야 되는데 변형을 잘 해야죠. 음, 변형을 잘 해야죠. 잘 관찰해서. A 플러스 B가 이라는 게 조금 낯설죠. 전부 다 지수 표현으로 줬는데. 그쵸? 그러니까 출제자가 한꺼풀 숨겨놨다고 봐야 되고, 그럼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뭐 비슷한 모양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보면 일단 얘랑 얘가 연결되죠. 이의 이분의 a제곱 빼기 이의 이분의 b제곱을 제곱하면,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의 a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이분의 a제곱 곱하기 이의 이분의 b제곱 플러스 이의 b제곱 이렇게 나오고, 그럼 이게 얼만데 지금? 십육이잖아. 이게 사였으니까. 그쵸? 그러면은 어 이게 우리가 구하고 싶던 거였어. 그쵸? 음, 음, 음. 아, 이건 그래서 준 거였구나. 그래서 자연스럽게 풀다 보면, 그쵸? 우리가 제대로 출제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풀이를 진행해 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게 답이 나와요. A 플러스 B가 이라는 게 여기서 쓰이는구나. 그쵸? 이게 이, 그럼 일. 그럼 이거 사 되네. 그쵸? 요거 사. 그럼 넘어가면 이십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오! 백육 번. 백육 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애들이 진짜 많이 틀리는 문제인데 너무 멋있게 풀려고 하지 말고 차례로 넣어보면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어, 다섯 제곱근의 이분의 n, 그러니까 이렇게 쓰자. 이분의 n의 오분의 일 승이 자연수고 삼분의 n의, 그쵸? 삼분의 n의 삼분의 일 승이 자연수고 오분의 n의 이분의 일 승이 자연수인데 너무 대단하게 풀려고 하지 말고 얘들이 자연수다라고 하면 우리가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것만 써보자. N은 기본적으로 뭐 있어야 돼? 이 하나는 있어야 되고 삼 하나는 있어야 되고 오 하나는 있어야 돼. 적어도. 그렇죠? 오는 있어야 돼.
그래 놓고 지금 좀 자리가 조금 여의치 않은데 쌤, N 이거 표현이 되게 중요하거든. 자, 이걸 봐서는 N은 이렇게 생겼어. 이 곱하기 something의 다섯 제곱. 그쵸? 그 다음에 얘를 봐서는 어떻게 생겼어? 삼 곱하기 something의 세제곱. 그 다음에 얘를 봐서는 어떻게 생겼어? 오 곱하기 something의 제곱 이렇게 생겼어. 그쵸? 근데 흥미로운 것은 얘들은 다 같은 수라는 겁니다. 그쵸? 그럼 잘 봐. 야, 여기 이가 있는데 여기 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무조건 이 넣어주죠. 여기 이가 있으니까 여기도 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이 넣어주는 거야. 그쵸? 그러면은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있어야 되는, 어, 그러면 이의 세제곱 나오잖아요. 이의 제곱 나오잖아요. 근데 이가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면 여기 하나 정도는 더 있어줘야 되겠네. <laughs> 쌤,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어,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럼 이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맞춰 나가 보자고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최소한으로 넣었을 때 어때? 지금 여기서는 이가 몇 제곱이야? 여섯 제곱. 얘들이 다 같은 수라는 거를 놓치시면 안 되죠. 이의 여섯 제곱. 여기서 지금 이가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잖아. 여기서는 이의 몇 제곱이야? 제곱이잖아. 아, 안 돼, 안 돼. 이의 여섯 제곱에 맞출 수 있나? 맞출 수 있죠. 어떻게 맞추면 돼? 이게 이의 제곱이면 이의 여섯 제곱 되잖아. 문제 될 거 전혀 없죠. 이게 이의 세제곱이면 이의 여섯 제곱 되잖아. 오케이. 아, 요런 느낌으로 맞춘다고? 쉽네. 그쵸? 쉽네, 쉬워. 쉽네, 쉬워. 아, 요런 식으로 맞추면 쉽지. 그다음 삼 보자. 여기 삼 있으니까 여기도 삼 있어야 되고 여기도 삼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삼 넣어줘. 그럼 여기도 삼 넣어줘. 그럼 여기 삼 몇 개야? 다섯 개. 여기 삼 몇 개야? 두 개. 근데 여기 삼 몇 개야? 한 개밖에 없죠. 아, 그럼 적어도 여기 삼 하나 넣어줘야지. 그럼 여기서 하면은 지금 삼이 몇 개인데? 네 개잖아. 안 맞죠? 안 맞잖아. 아, 그러면, 그러면 요거 제곱 한번 넣어보죠. 뭐. 제곱 한번 다시. 어, 일단 최소 다섯 개는 있어야 되니까 이게 삼의 제곱이 되면 어떻게 돼? 육 제곱에 삼이니까 삼의 일곱 제곱. 맞출 수가 없죠. 왜? 기본적으로 여기에 삼이 들어가면 여긴 삼의 오 제곱이나 삼의 십 제곱이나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거거든. 아, 그러면 여기에 삼의 세제곱 와야 된다는 거 느낌 오죠. 그러면 이거 삼의 십 제곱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 삼의 제곱 오면 삼의 십 제곱 오고. 그쵸? 그럼 삼의 다섯 제곱 오면 삼의 십 제곱 오잖아. 아, 삼 끝났고. 그 다음 오 봅시다. 오 보면은 여기 오가 있으니까 여기랑 여기도 오가 있어야 되거든. 그쵸? 그런 식으로 맞추면 돼요. 오고 오야. 그럼 얘는 오가 다섯 개고 얘는 오가 세 개인데 얘는 오가 두 개뿐이야. 그쵸? 어, 그러면 또 어디에 제일 큰 수가 오가 다섯 개, 오의 그러면 십 제곱, 십 제곱에 맞출 수 있어요? 십 제곱에 맞출 수 있어요? 못 맞추죠, 지금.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오의 십 제곱, 오의 십오 제곱 이렇게 갈 거고, 얘는 오의 육 제곱, 오의 구 제곱 이렇게 갈 거니까, 아, 그럼 얘들의 공배수면 오의 몇 제곱에서 만나는 거야? 십오 제곱에서 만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이거 오의 십오 제곱, 오의 십오 제곱, 오의 십오 제곱 될 수 있는지 봅시다. 오의 십오 제곱 될 수 있죠. 이게 오니까 이거 오의 일곱 제곱. 그렇죠? 이거 오의 다섯 제곱, 이거 오의 세 제곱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gasps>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게 다 갖춰졌어. 그렇죠? 드디어 다 갖춰졌어요. 드디어 다 갖춰졌고, 그러면 이제 최소값 그랬네요. 최소값. 일단 여기 얘들을 우리가 필수적으로 최소한으로 넣을 것만 넣기 때문에 얘가 최소값입니다. 그쵸? 그래서 n에 들어갈 수 있는 최소값은 이의 몇 제곱에다가 이가 지금 여섯 제곱, 삼이 몇 제곱이야? 삼이 십 제곱. 그쵸? 삼이 십 제곱. 그 다음에 오가 몇 제곱이야? 십오 제곱. 이렇게 되겠죠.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보다는 그 다음으로 큰 거가 필요한 거야. 그 다음으로 큰 거가 필요한 거야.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값만 넣어도, 이 값만 넣어도 얘랑 얘랑 얘가 이미 자연수가 됐어. 그럼 이거를 이미 내가 A라고 표현을 해볼게. 이 A라고 표현을 해볼게. A라고 표현을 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A의, A의 오분의 일 승도 자연수고, A의 삼분의 일 승도 자연수고, A의 이분의 일 승도 이미 자연수인데, A보다 큰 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A에다가 얼마를 더 곱했어. 그래도 A에다가 얼마를 더 곱했어. 그래도 오분의 일 승 하면 자연수고, A에다가 얼마를 더 곱했어. 그래도 삼분의 일 승 하면 자연수고, A에 얼마를 더 곱했어. 그래도 이분의 일 승 하면 자연수가 돼달라는 거야. 그 말은 뭔 소리예요? 별의 오분의 일 승, 별의 삼분의 일 승, 별의 이분의 일 승이 몽땅 다 자연수가 돼달라는 얘기죠. 그쵸? 아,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별이라고 하는 것은 something의 오, 삼, 이니까 얼마? 삼십 승의 형태가 돼야 되겠다. 오와 삼과 이의 최소 공배수가 삼십이잖아. 그쵸? something의 삼십 승의 형태가 돼야 되는데 이제 좀 작은 수가 들어갔으면 하니까 얼마? 이의 삼십 승이라 봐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A는, A는 이의 육 승 곱하기 삼의 십 승 곱하기 오의 십오 승이 되겠고, B 같은 경우는 이의 육 승, 삼의 십 승, 오의 십오 승에다가 이의 삼십 승을 곱해준 것이다. 그럼 A분의 B 하면 이거 나눠버리면 다 날아가고 이의 삼십 승만 남겠네요. 그럼 로그 사에다가 이의 삼십 승 해가지고 십오. 정답은 이 번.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고 재밌는 문제였네. 백육 번. 아, 너무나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자, 백칠 번은 이제 수고했으니까 간단하게 마무리하시면 육에 육분의 십이 승 더하기 일, 요거는 삼십육이네, 그쵸? 삼십육 더하기 일 해가지고 삼십칠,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